오늘 진도 너무 많이 나가는 것 같아.
하나, 둘, 셋. 자, 보겠습니다. 어, 기본정석 수원 이번 단원 오 단원이죠. 지수 방정식과 로그 방정식인데 지수함수하고 로그 함수에서 했던 내용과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그래서 문제만 간단히 풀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기본 문제 오 다시 일 번부터 한번 천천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삼의 일 번이야. 삼의 x의 제곱 곱하기 이의 이 마이너스 x의 제곱은 육 엑스의 제곱이라고 돼 있어요. 자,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어차피 삼의 x의 제곱은 무조건 영보다 크잖아요. 그죠? 그리고 육이라는 것은 이 곱하기 삼의 x의 제곱으로 표현 가능하고 이의 x의 제곱 곱하기 삼의 x의 제곱이죠. 그럼 이게 날려도 상관없잖아요. 그지? 맞지? 편하게 계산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의 이 마이너스 x의 제곱이 이의 x의 제곱과 같다. 밑이 같으니까 나와 네가 같죠. 이 마이너스 x는 x니까 x는 일 되겠죠. 간단해요. 얘는 뭐 별거 없습니다. 자, 이 번도 별거 없어요. 이 번, 어, 이 번 한번 가볼게요. 이 번 보시면 이의 x 플러스 일 제곱 곱하기 삼은 삼의 x 플러스 삼의 이 엑스 플러스 일 제곱이라고 돼 있죠. 그죠? 자, 얘는 밑이 다르면서 좀 어렵습니다. 우선은 내가 양변 삼으로 나눌게요. 상관없죠. 이의 x 플러스 일 제곱 이퀄 삼의 이 엑스 제곱. 자, 얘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해야 돼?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자, 그래서 제가 로그 증명과정 다시 외워달라고 부탁 말씀드리는 게 지수하고 로그는 똑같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그죠? 아니, 근데 공식 외우신 분들은 어떻게든 지수 상황에서 이 문제를 풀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럼 안 나와요. 그죠? 아니, 나와요. 어, 나와요. 근데 편한 건 로그예요. 양변 상향 로그를 때려버릴게요. 로그에 이의 x 플러스 일 제곱이, 그죠? 로그에 삼의 이 엑스의 제곱. 난 어떻게든 x값만 구하면 돼요. 대충 뱉어버리면 x 플러스 일 곱하기 로그 이 이퀄 자, 이 엑스 곱하기 로그 삼 되죠. 상관없죠. 난 어떻게든 x만 찾아내면 됩니다. 얘 곱하기 얘는 x 곱하기 로그 이 플러스 로그 이 이퀄, 자, 넘어올게요. 우리 집에 오면 마이너스 이 엑스 곱하기 로그 삼은 영 되죠. 맞니? x를 가진 게 나와 너예요. 그지? 그럼 x로 뺄게요. x로 빼버리면 로그 이 마이너스 이 로그 삼 이렇게 되겠죠. 맞니? 나머지 넘길게요. 나머지 넘기면 자, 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라고 했더니 얘는 마이너스 로그 이가 되겠네요. 결론 x는 로그 이 마이너스 로그, 다시요. 이 로그 삼분의 마이너스 로그 이. 자, 이런 식으로 답을 구할 수가 있겠죠. 이해됐어요? 그죠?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볼까요? 그럼 지수만 가지고 한번 놀아볼까요? 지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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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수 보고 싶다.
네? 블랙핑크 지수요?
아, 옛날. 자, 지수를 가지고 한번 놀아볼게요. 이렇게 해도 상관없죠? 맞니? 그지? 자, 양변. 그러면 이의 x의 제곱으로 나눠주시면 이는 이분의 구 엑스의 제곱. 이래도 상관없죠? 맞니? 양변 상용 로그 취해볼까요? 상용 로그 취해볼게요. 로그 이는, 그죠? 로그의 이분의 구 엑스 퇴침 뱉어버리면 x 이렇게 되겠죠. 다시요. 얘는 x 곱하기 로그 구 마이너스 로그 이래죠. 맞니? 그죠? 양변 얘로 나누면 결론적으로 x는 로그 구 마이너스 로그 이분의 로그 이. 자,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문제가 되는 건 바로 삼 번과 사 번이에요. 삼 번과 사 번입니다. 문제가 되는 건. 왜 그러냐면 삼 번, 사 번 나왔을 때 역시나 민주라는 학생이 신나게 선생님 다 맞은 것 같아요 라고 말하고선 틀려와요. 어, 선생님 실수했어요 라고 얘기를 하죠. 그죠? 무슨 얘기냐면, 자, 보자. 자, 삼 번 보시면 x의 루트 x의 제곱이 루트 x의 x의 제곱과 같대요. 자, 민주가 풀기 시작합니다. 민주가 풀어요. 어, 선생님 별로 안 어려운데요? X의 루트 x의 제곱은 x의 이분의 일 제곱의 x니까요. 다시요. 어, x의 루트 x의 제곱은 x의 이분의 일 x니까요. 선생님, 결론 루트 x는요 이분의 일 x니까요. 이 루트 x는요 x니까요. 양변 제곱하면 사 엑스는 x의 제곱이니까 x의 제곱에 x 마이너스 x의 x 마이너스 사는 영이니까 x는 영 또는 x는 사요. 문제 맞지? 왜요? 어, 아니요. 영은 안 되죠.
영.
네, 영은 안 되죠.
일, 일 되잖아, 일.
네, 이거가 답이죠. 신나서 이제 오는데 맞아요. 제가 이거 왜 실수 조심하라고 했냐면 밑이 문자면은 x가 일인 경우 일의 모든 수의 제곱은 다 영이죠. 아, 일의 모든 수의 제곱은 다 일이잖아요. 그죠? 바로 얘 때문에 실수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clears throat> 그죠? 사 번 볼게요. 사 번도 마찬가지로 왜 실수가 나오냐면 x 플러스 일의 x의 제곱이 삼의 x의 제곱이래요. 자, 우리 민주가 풉니다. 신나서 선생님 x는 이요. 맞지? 민주가 맞지? 왜요? 그렇죠. 모든 수의 영제곱은 일이니까 x는 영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지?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문제가 지수방정식 같은 경우는 쉬워요. 분명히 쉬운데 실수해서 틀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로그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쉬운데 실수 때문에 틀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좀 이따가 설명하고요. 자, 오 다시 이 번 한번 가볼게요. 근데 이해되니? 야, 이거 다 이해되고 있어요. 그죠? 어, 우리 막내 자?
네?
우리 막내 자면 내, 내, 네 뒤에 있는 형한테 내가 뽀뽀해버릴 거야. 어. 그럼 뒤에 있는 형은 큰, 크나큰 어, 트라우마가 생기겠죠. 그죠?
평생 씻을 수 없는 상처가 되겠죠.
어? 걔 게이라며. 걔 누구야?
선생님이요?
뮤지컬 배우.
누구요?
이번에 걸, 그, 걸, 뭐야, 경찰 고소, 고소당했잖아요. 그 누구야?
근데 왜 걔가 고소당해요? 아, 개인은 고소당해요?
아, 아니요. 성추행 했어요. 남자를.
누군데요, 걔가?
그러니까 후배인가 봐요. 후배인가 본데 차 태워서 가다가 어, 잠깐 좀 잘게 뭐 이러면서 쉬고 있었나 봐요. 둘이. 자고 있는데 이상한 거를 했나 봐요. 그래서 이제 호, 정우 무슨 호영?
그러면 그 남자가
호영? 엄청 잘 나가는 뮤지컬 배우 있잖아요.
뭐요?
네, 그래서 뭐 걸린 거지 뭐. 어쩔 수 없이 커밍아웃 한 거지.
남자가 고소했어요?
네, 남자가 엄청난 정신적인 충격을 받았대잖아요. 아, 나는 이해해. 난 진짜 이해해. 만, 저 남자한테 고백 두 번, 두 번, 세 번 받았다고 했잖아요, 저.
같은 사람들이
남자가 좋아하는 얼굴이에요.
지금
그 중에 외국인도 한 명 있었고.
알바생.
외국인 한 명, 그 다음에 그
네, 그리고 한 명은 올해 한 명.
외국인은 좀 열려있는 마음이잖아요.
알바집, 알바.
아니, 그땐 저도 어렸으니까. 저도 이제 이십 대 초반이었으니까.
올해요?
올해도.
쌤은 여자로 태어났었어요.
내가 여자로 태어났어 봐. 대한민국이 들썩거리지. 저 여장하면 되게 이뻐요. 진짜 옛날에 대학교 때, 대학교 일 학년 때, 어, 동아리 엠티를 갔어요.
해봤어요?
동아리 엠티를 갔는데 애들이 장난스럽게 잠자고 일어났는데 여, 여학생들이 이렇게 화장을 해버린 거예요. 근데 거울 봤는데 이쁜 거야. 그래서 제가 저 그때 동아리 여학생들하고 내기를 했어요. 화장 제대로 해서 남자들한테 인기 좀 받자. 네. 그래서 저 그 사진 있을 텐데. 진짜 화장 잘한 여자애가 제대로 화장을 해주고 걔네도 화장을 했는데 남자들한테 선택을 하라고 했는데 제가 일 등 했어요.
쌤 여자로 태어났어야 돼요.
나 이뻐요, 나름.
자, 오 다시 이 번 봅시다. 오 다시 이 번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이는 영. 흥배야, 뭐가 눈에 보이니?
네?
뭐가 눈에 보여? 눈에 띄는 거.
사건
x가 눈에 띄어?
아니요.
규빈아, 뭐가 눈에 띄어?
사과이가 제곱이 이요?
아무 생각이 없어. 우리 막내 뭐가 눈에 띄어요? 민주.
이게 x제곱.
그렇지. 이의 x의 제곱이 눈에 띕니다. 이걸 t로 치환할 거예요. 민주야, 이거 끝이야?
아니요, 바로.
그렇죠. 얘기하세요.
T가
t는 예, 영보다 크다. 이건 저절로 따라와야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삼십이는 영, 사, 팔, 삼십이니까 t 마이너스 팔에 t 플러스 사는 영. 그럼 문규야, t는 팔 또는 t는 마이너스 사 맞지? 답 맞잖아, 그지?
마이너스가 안 되죠.
어? 마이너스 사 안 돼요. 그죠? 그럼 답은 팔 맞네. 맞아요? 아니죠? 한 번 더 봐야 되겠죠? 왜요? t가 팔이니까 이의 x의 제곱이 팔이니까 얘가 이의 세제곱이니까 x는 삼이 되겠죠? 이해되죠?
어,
이해되죠? 네. 자, 이 번 가보겠습니다. 이 번 가볼게요. 이 번 갈게요.
수능은
자, 이 번 보시면 이 플러스 루트 삼의 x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의 x의 제곱은 사. 자, 뭐 기본적으로 이 플러스 루트 삼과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은 역수관계 있어요. 아시, 아시죠?
뭐야?
네, 아시죠?
뭐라고?
이 플러스 루트 삼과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은 역수관계 있어요. 왜냐면 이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을 해주시면 이 플러스 루트 삼, 이 플러스 루트 삼 이퀄 이 플러스 루트 삼이잖아요. 그죠? 이거 기억해주면 좋겠죠?
근데 걔만 그래요?
네네. 아니, 다른 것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사면 루트 십오.
루트 어? 아, 십육이니까.
네, 십오.
아,
그죠? 이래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접근할까 그랬더니 이 플러스 루트 삼 얘를 t라고 할게요. x의 제곱을 t라고 할게요. 상관없죠? 그럼 얘는요, t 플러스 t분의 일 이퀄 사 되죠. 아니? 그죠? 그러면 오케이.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일은 영. 자, 환장하겠죠. 이거 어떻게 할까 이제?
완전 제곱식.
그냥 그래.
근의 공식.
뭐야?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되죠. 그래서 t가 이 플러스 루트 삼이 될 수도 있고 t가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될 수도 있는데 x의 입장에선 일, x의 입장에선 마이너스 일이죠. 그죠? 그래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에요.
자, 삼 번 푸는데 삼 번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해되죠 이거? 이해되죠? 삼 번은 다른 식으로 풀어볼게요. 이건 이제 여러분의 시험과 직결되는 겁니다. 수상과 직결되는 거기 때문에 한번 잠깐 봅시다. 자, 이런 게 있어요. 삼의 x제곱 플러스 삼의 y의 제곱이 어, 십이라고 돼 있고 삼의 x 플러스 y의 제곱이 이십칠이라고 돼 있어요. 물론 이거 어렵진 않아요. 어렵진 않은데 얘를 내가 a라고 하고 얘를 b라고 할게요. 그러면 a 플러스 b는 십이고요. a 곱하기 b는 이십칠 되는 거잖아요. 그죠? 연립하면 되죠? 맞지? 근데 이것 때문에 중요하다고 말한 게 아니고, 자, 똑같은 모양의 합과 똑같은 모양의 곱이 있어. 그럼 뭐 떠올릴 수 있을까? 제곱? 근과 계수와의 관계. 근과 계수와의 관계. 자, 얘를 내가 하나의 근, 하나의 근이라고 한다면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이지. 맞아요? 그럼 이런 방정식을 새로운 방정식을 만들어낼 수 있어. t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b t 플러스 a 곱하기 b는요. 맞아요? 이해되니? 합과 같은 모양의 합과 곱이 있으면 이런 새로운 이 차 방정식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이해됐어? 이해되니? 다시 말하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 플러스 이십칠 이퀄 영, 구, 삼, 이십칠, t 마이너스 삼에 t 마이너스 구는 영. 그러면 t는 삼 또는 t는 구죠. 그래서 예를 들어 삼의 x의 제곱이 삼이면 삼의 y제곱은 구가 되는 거고, 삼의 y제곱이 삼이면 삼의 x의 제곱은 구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x가 일일 때 y는 이고요. y가 일일 때 x는 이, 두 개의 값이 나온다고요. 근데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자, 같은 모양의 합과 곱이 있을 때 이걸 먼저 떠올려, 어, 떠올려 주시면 문제가 상당히 빨리 풀려요. 이해돼요? 근데 은근히 많이 나와요. 많이 나와요. 오늘 숙제 많겠네.
아,
오늘 기하 숙제
네, 여러분의 성원 감사합니다.
설마 이건
그 지수 방정식 하지 마요.
어? 갑자기?
네.
자, 이, 어, 기본 문제 오 다시 삼 번 가볼게요.
아, 와, 쉬시간.
갑자기? 지금까지 쉬었는데 또 쉬자고?
네.
잠깐만요.
오 다시 삼 번 하고 나서 그냥
그러면은 또
응?
숙제하면 안 돼요?
연습 문제 숙제
그냥 문제 풀이하면 안 돼요?
아, 문제 풀이 시간 달라고?
네.
내가 할 게 없잖아.
어, 제가 질문을 할 게 있어요.
수업할래요. 홍교가 질문할래요.
어, 아.
네. 한 문제만 더 하겠습니다. 네, 한 문제만 더 할게요. 한 문제만 더 할게요.
지워되죠?
네.
다시 말씀드릴게요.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 형태가 나오면 새로운 이 차 방정식을 만들어서 답을 구하는 게 가장 빨라요. 그죠? 꼭 기억해 주세요. 아, 배고파. 아, 뭐 먹지?
어?
오늘은 친구가 아침에 와가지고 김치찌개를 먹으러 갔는데 아줌마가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이 시간에도 나와? 이러면서. 네.
네.
몇 시에요?
맨날 밤에 밤 열한 시, 열두 시에 가니까 오늘 아침에 갔잖아.
아, 아,
점심 먹으러 가니까 아줌마가 응?
거기가 뭐 전문점인데요? 뭐 전문점인데요?
오모가리, 오모가리, 오모가리.
아,
아, 그게 뭐예요?
응?
그게 뭐예요?
흰김치 그 찌개.
어, 맛있겠다.
돼지고기 김치.
돼지고기 김치찌개.
지금 마법템이시죠,
진정한 오모가리 집은 수타 짜장면이 같이 나와야죠.
어떤 거요?
수타 짜장면.
와.
역시 삼성 만들어.
동동주.
어, 갑자기 맛있겠다. 너무 맛있으셔.
표정이 아... 집에 가고 싶지?
네.
어, 집에 가고 싶어요?
네.
수업 끝나고 가.
네? 네?
이번 수업 딱 끝나고 가.
네.
어차피 내 수업 아니잖아, 그죠?
지아, 너 가면 너 진짜 큰일 난 거 알지? 쌤, 저도 가요.
왜? 어, 민주 잔다.
너 그 정도 안 풀어왔지?
자, 갑시다.
어?
그 정도 안 풀어왔지?
민주 자니까 해야지.
좀 풀었어.
다 안 풀었잖아.
지수방정식 오 다시 삼 번입니다. 오 다시 삼 번 보시면 a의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a의 x 플러스 이 제곱 플러스 일은 영.
그 정도 안 풀었잖아.
얘의 두 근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무조건 영이에요. 안 봐도 알아요. 네. 미지수가 많기 때문에 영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네?
자, 홍규야, 이거 뭐가 눈에 띄니?
A X
그렇지, 에이엑스의 제곱. 이거 t로 치환하겠지. 그 다음에 멈춰?
아니요. T가 영.
t는 영보다 크다. 맞니? 그지? 그래서 얘가요, t의 제곱 마이너스 얘 태침 뱉어버리면 이 곱하기 a의 제곱 t 플러스 일은 영이죠. 그죠? 내가 이거의 두 근을, 야, 여기서 두 근은요 a의 x의 제곱이 근이 아니다. x가 근이야. x가 근. 이해돼요? 그래서 a의 알파, a의 베타 이런 형태. 하지만 얘 입장에서의 두 근은 얘야. 내 입장에서 근은 x고 내 입장에서의 근은 얘야. 이해되지? t를 치환했으니까 t에 관한 이차 방정식이니까. 그죠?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그리고 알파 베타는 a분의 c. 그래서 a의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 일이니까 모든 수의 영제곱은 일이죠. 답은 영이 되겠네요. 이해되니?
자, 이 번 갑니다. 민주 다 이해되잖아, 그지? 너무 쉽잖아, 민주야, 그지?
너무 쉬워요.
안 쉬워? 어, 그래? 한 번 했다며.
선생님, 이거 X 쓰는 거 아니에요?
막내 쉽지?
네?
쉽지?
네.
안 쉬워?
저 백구. 이거 X 값이 영이에요?
왜 부담스럽게 그런 질문을.
응?
저, 저, 저.
뭐가요? 아, 넌 실수하지 말라고, 문제 풀 때. 여기서 은근히 실수 많은 스타일이 민주라서. 어. 수능 봤는데 실수로 틀리면 억울하잖아. 한 문제 때문에 등급, 이 등급 맞으면 억울하잖아. 그죠? 제자 중에 한 명이 재수를 했거든요. 연대 의대 가겠다고?
아, 맞다.
이번에요?
이번에 최저 등급.
떨어졌어요. 아, 성적이 다 떨어졌어요, 수학이. 네.
아니, 근데 연대 이번에 그 뭐냐 최저 등급 안 봐가지고 수시로 가면 괜찮던데.
네. 몰라.
연대 이번에 수- 그 최저 안 본대요.
뭘, 뭘 안 본다고?
최저 등급 안 본대요.
아, 그래요?
네.
관심, 없, 이제 관심이 없어서?
그래가지고 수능 평균 삼 등급 나왔는데도 연대 의대 갔잖아요.
근데 아무 의대나 가라고 했더니 자기는 꼭 연대를 가겠다고.
음?
네, 고대, 서울대도 아닌 연대, 의대 무조건.
왜요?
연고전 하고 싶어서.
아.
네, 연고전.
아, 아, 그것 때문에.
연고전이요?
어?
연고전이 뭐예요?
고대하고 연대가 매해 붙어, 그 체육 붙잖아.
아, 아,
그래서 그 응원전이 그렇게 재밌대요.
아.
네. 그 있잖아, 그 사랑한다 연세, 사랑한다 연세.
어, 고대가 와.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자, 이 번 갑시다.
그 실제로.
사의 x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사제곱 플러스 이의 이에이 플러스 이제곱. 자, 이퀄 영. 얘가 오직 하나의 실근. 민주야, 뭐 생각해야 돼? 근의 개수 얘기 나왔으니까 뭐, 뭐 쓰고 생각?
네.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영이죠. 근의 개수 얘기 나오면 무조건 얘를 쓰고 시작하는 거죠. 당연한 거야. 그지? 자, 여기에서 근이 두 개다, 근이 한 개다. 이거는 실제 근이 존재한다, 실근. 그죠? 이해되죠? 또는 근이 존재하지 않는다, 허근 두 개다. 같은 말이죠? 자, 그러면 역시나 이의 x의 제곱이 눈에 띄었을 거야. t로 치환할게요. 그죠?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라고 했더니 사의 a제곱 곱하기 이의 x의 제곱 이렇게 써도 상관없죠. 흥규야, 그지? 어, 주소? 아, 내 주소 줄까?
조금 이따. 아니, 아니, 아니.
어.
자, 그러면 사 에이 곱하기 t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 티, 그죠? 플러스 이, 사 곱하기 이의 이 제곱 이퀄 영이죠. t에 관한 방정식이니까 b prime 제곱, b prime 제곱 육십사 마이너스 에이씨 사의 a 제곱 곱하기 어, 에이씨니까 사 곱하기 이의 이 제, 이의 제곱, 얘가 영이 되면 되는 거죠. 맞니? 그지? 자, 다 우리 집에 오자. 사의 a제곱 곱하기 사 곱하기 이의 이 에이 제곱이 육십사니까 이의 육 제곱이요. 자, 이거 이의 이 에이 플러스 이의 제곱 이 플러스 이 에이요. 그러면 사 에이 플러스 이가 육이니까 아하, a는 일 되겠죠. 아쉽죠, 여러분? 좀만 더 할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괜찮아요.
별로 안 아쉬워요.
야, 몇 문제 안 남았잖아.
아니, 괜찮아요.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만 하면 되네.
아, 쌤, 아, 괜찮아요.
몇 문제 안 남았으니까 다음 시간에 하죠.
숙제가 너무 많아서.
이건 유익한
그래요. 하나, 둘, 셋.
이십칠.
뭐.